자, 인지행동주의 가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론 벡, 벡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인지행동주의자입니다. 그 다음 메켄바움 등이 해당이 된다. 자, 개념부터 들어가는데 우선 여기서는요, 여러분 인지라는 얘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인지한다 뭐죠? 인식, 우리가 어떤 대상을 보거나 사물을 보거나 상황을 인식, 맞닥뜨리게 되죠. 여기에 대해서 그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 그런 거구나 하고 인지, 안다 이런 얘기죠. 그렇다면 인간의 문제 행동이나 모든 행동, 문제행동을 포함한 문제 행동을 포함한 모든 행동은 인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나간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문제 행동이라는 것은 인지가 뭐가 잘못됐다. 정상적인 인지 과정이 아니다. 잘못된 인지를 하면 잘못된 문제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다. 요 구도를 갖고 있습니다. 인간관 가보죠. 자, 인간의 여러 측면 중에 감정이나 행동도 사실 중요하다. 아, 느끼는 감정 또 그 행동도 중요한데 인지, 즉 사고가 가장 중요하다. 내가 주변의 것을 어떻게 인식하고 아느냐를 바탕으로 해서 나머지 행동들이 나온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자는 인간은 자신의 인지, 그 다음 정서, 행동 과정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인지를 강조하게 되면 사실 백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정서와 행동을 강조하면 합리정서 치료 그래가지고 앨리스로 가요. 아까 그 칠 번에 오셨던 거요. 그래서 얘네들 전부 묶어서 인지 계열의 학자들이다. 아, 말씀드렸죠. 자, 개념 가보죠. 아, 자동적 사고입니다. 이 백의 자동적 사고가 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 자동적 사고가 뭐죠? 어떤 상황을 딱 인지, 맞닥뜨렸을 때 내가 의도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그 생각이 떠오르는 겁니다. 그렇게 사물을 봐버리는 거예요. 자, 예를 하나 들어드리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던 얘기일 거예요. 컵에 물이 반이 딱 따라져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실 때 사람마다 달라요. 그렇죠? 누구는 딱 보자마자 와, 반씩이나 있네 물이. 또 어떤 사람은 보자마자 어? 물이 절반밖에 없네 라고 합니다. 이건 뭐죠? 그렇죠? 인지예요. 인지인데 이게 자동적으로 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이제 하나 이해가 됩니다. 자, 일 번 가볼까요? 자, 사람들이 경험하는 대부분의 심리적인 문제는 스트레스 상황을 경험했을 때 자동적으로 떠올리는 부정적 내용의 생각들로 인해서 발생한다. 자, 이는 사람들의 경험 속에서 여러 가지 환경적 자극과 심리적 문제 사이에 자동적 사고라는 인지적 요소가 개입되어 작용한다는 것이다. 여러분, 백, 그죠? 인지행동, 자동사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B번.
자, 자동적 사고는 구체적이고 축약되어 있으며 아무리 비합리적 내용이라 할지라도 거의 의심 없이 본인이 그냥 믿어지게 되고 행동하게 돼버려요. 여기 지금 비합리적 내용 했는데 요 비합리적 요 용어는 뒤에 있는 앨리스가 강조합니다. 그것도 말씀드릴게요. 자, 십 번. 자, 우울 증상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어떠한 자동적 사고가 있느냐. 여러분이 여기 해당하는지 한번 보셔도 좋을 듯하죠. 자, 그냥 자동적으로 아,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다. 이게 그냥 불현듯 떠오르는 거죠. 같은 자신에 대한 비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 또 나의 미래는 절망뿐이다 와 같은 앞날에 대한 염세적인 생각이다. 세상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염세적이라는 건. 다음, 세상은 나를 받아주지 않는다와 같은 세상에 대한 부정적 생각들이 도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내용 갑니다. 여기서 역기능적 인지도식이었습니다. 아, 이게 역기능적 인지도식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적 기능, 정상적 기능을 하는 순기능을 하는 인지구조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부정적인 거, 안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인지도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개 보면 문제의 행동을 하더라. 그렇죠? 이 번. 인지도식은 세상을 살아오는 과정 속에서 자신의 삶에 관한 이해의 틀을 형성하게 된 것이다. 따라서 인지의 틀은요, 인지도식은 인지 스키마죠. 사람마다 달라요. 자, B번. 개인이 가진 인지도식은 그가 살아온 삶을 반영하는 응축된 생각의 덩어리다. 문제는 아, 자, 문제는 살아오는 과정에서 부정적인 내용들로 구성된 역기능적 인지도식으로 인해 심리적 문제에 매우 취약하기 쉽다는 것이다.